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국내 금융사들의 해외 부동산 투자 부실 이슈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국내 금융사들이 투자한 해외 부동산 자산 중 약 이조 육천억 원어치가 부실 위험에 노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일부 부실 투자 현황. 이천이십사 년 구월 말 기준 우리나라 금융권이 해외 오피스, 호텔, 상가 등에 투자한 규모는 무려 삼십사조 삼천억 원에 달합니다. 그런데 이 중 칠 점 칠일 퍼센트, 약 이조 육천사백억 원의 자산에서 기한 이익 상실, 즉 이오디 사유가 발생한 겁니다. 이오디란 쉽게 말해 원리금 연체나 담보가치 하락 등으로 인해 금융기관이 대출금을 조기 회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뜻합니다. 투자금 전액 손실은 아니지만 손실 위험은 상당히 커졌다는 의미죠. 자산별로는 복합시설이 일조 육천억 원, 오피스가 칠천칠백억 원, 주거용이 이천오백억 원, 호텔이 이백억 원 순이었습니다. 이 부 왜 부실이 커지고 있을까? 금감원은 해외 부동산 시장의 침체 장기화가 부실의 핵심 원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글로벌 통화 긴축 완화 기조가 이어지고는 있지만 미국 대선 등 정치적 불확실성, 그리고 유연근무 확산으로 인한 오피스 공실률 상승 등 구조적 요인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특히 미국과 유럽의 오피스 시장은 공실률이 높고 가격 회복도 더딘 상황입니다. 삼 부 금융사별 투자 규모. 그렇다면 누가 가장 많이 투자했을까요? 금융사별로 보면 보험사가 삼십조 사천억 원으로 전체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고 그 뒤를 은행 십이조, 증권사 칠조 칠천억, 상호금융 삼조 육천억, 여신전문금융 이조 원, 저축은행 일천억 원 등이 잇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는 북미가 삼십사조 일천억 원, 유럽 십조 팔천억 원, 아시아 삼조 팔천억 원으로 북미 비중이 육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전체 대체투자 잔액은 오십오조 팔천억 원인데 이 중 이천삼십 년까지 만기를 맞는 비중이 무려 칠십육 퍼센트, 즉 사십이조 오천억 원에 달합니다. 올해 안에 만기 도래하는 물량만 십이조 원이 넘습니다. 사부 앞으로 어떻게 될까? 그렇다고 해서 시스템 리스크로 번질 가능성은 아직 낮다는 게 당국의 입장입니다. 금융사의 손실 흡수 능력은 충분하다고 보고 있고 지금도 부실 자산에 대한 정밀 리스크 관리를 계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금융당국은 해외 대체 투자에 대한 제도 개선을 빠르게 마무리하고 투자사들의 리스크 관리 역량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감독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지금과 같은 상황이 일 년 이상 지속되면 아이엠에프나 글로벌 금융위기 수준의 불황이 올 수도 있다고 경고합니다. 글로벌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이처럼 해외 부동산 투자에도 빨간불이 켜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산 그리고 투자 방향을 결정할 때도 이런 거시적인 흐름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